안녕하세요, 수진입니다. <laughs> 제가 앞선 영상에서 단기팩하고 이제 기초를 바르는 모습을 생략했는데 제가 요거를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서 어 제가 한 달 전쯤 화장품 흡수기를 내돈내산으로 구매했는데요. 어, 사용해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광고 절대 아니고 협찬도 아니고 정말로 제가 순수하게 너무 궁금하고 사고 싶어서 산, 산 어, 화장품 흡수기예요. 저도 이렇게 메르비라는 기계를 예전부터 사서 사용하고 있었어요. 어, 근데 제가 이 화장품 흡수기를 사게 된 이유는 우연한 기회에 그 피부과 의사 선생님이 하시는 그 이지한 피부과의 이유득 원장님이 하시는 영상이었는데 그분이 직접 어, 참여해서 만드신 의료 미용기기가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정말? 이러면서 막 찾아보다가 발견하게 된 기기였어요. 닥터 이피라고 요렇게 생겼어요. 진짜 가볍고요. 어, 진, 그립감도 되게 좋아요. 어, 이게 뭐냐면은 그 이온 기기하고는 원리가 다르더라고요. 이렇게 설명서가 이렇게 있어요. 이게 뭐냐면요, electroporation이라고 해서 요즘 그 이지한 피부과도 그렇고 강남의 여러 피부과에서 좋은 화장품 흡수시키는 유도기기로 electroporation을 많이 사용한대요. 쉽게 말하면 그 이온 화장품은 이런 땀샘이나 모공, 피지선, 구멍을 통해서 화장품을 흡수시키는 원리라면 요거 electroporation은 아예 피부층에 일시적인 통로를 형성한다는 거예요. 뭐를 통해서? 저, 중, 고 이렇게 높낮이가 다른 전기적 펄스를 이용해서 우리 피부에 일시적인 전기적인 통로를 만들어준다는 거예요. <laughs> 너무 어렵죠? 저도 어려워요. 근데 이게 어, 이미 기능성 부분에서 특허를 받았고 과학적인 바탕이 근거가 된 화장품 기기라고 해요. 우리가 흔히 쓰는 메르비나 이런 갈바닉 같은 이온기기와 이 electroporation의 차이점을 설명해주고 있어요. 어, 이온기기는 어, 이런 화장품을 이온화시켜서 피부 쪽으로 끌어당기는 거라면 이 electroporation은 피부에 일시적으로 통로를 형성해서 직접 투입을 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온기기로 화장품을 흡수시켰을 때는 일 퍼센트가 흡수가 되고 이 electroporation으로 흡수를 시켰을 때는 십 퍼센트가 흡수가 된대요. 이온기기는 비타민씨처럼 플러스 마이너스로 된 이온화된 것만 가-, 가능하고 또 이 이온화되지 않은 것들은 초음파 기기를, 초음파를 적용시켜서 해야 되는 이런 한계점이 있는데 이 electroporation은 분자 크기가 사만 달톤 이하의 모든 대부분의 화장품이 다 흡수가 가능하고 흡수력이 탁월해서 다른 뭐 초음파라든지 이온이라든지 이런 다른 기능과 결합하지 않고 단독으로도 가능하다고 얘기를 하는 기기예요. 그러니까 이온 기기가 제일 세대 화장품 흡수기였다면 요거는 제이 세대 화장품 흡수기라고 해요. 어, 이해가 될 듯 하면서 안 될 듯 하면서 어쨌든 피부과 의사 선생님들이 같이 협력해서 만든 기계이고 어, 그리고 피부과에서도 직접 사용하고 있다고 하니까 일단 믿고 구매를 해봤습니다. 한 달 정도 사용해본 결과 확실히 피부가 쫀쫀해지는 것 같고 촉촉해지는 느낌이 들고요. 어떤 데이터를 드릴 순 없지만 제가 사용해봤을 때 메르비나 바나브 가서 이렇게 사용을 해봤는데 어, 요것보다는 확실히 여기에 더 손이 많이 가고 좋았던 것 같아요. 요거는 이렇게 키면은 소리가 나와요.
Whitening, absorption enhancement.
음. 이렇게 한 번씩
Anti-aging, absorption enhancement.
누를 때마다 색깔이 변하거든요.
Moisturizing, absorption, regeneration, absorb, microcurrent, lifting mode.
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는데요. 징징 하는 전기 소리가 좀 들려요. 그리고 미백 모드, 그다음에 안티에이징 모드, 수분 모드, 재생 모드, 그다음에 미세전류 리프팅 모드까지 있는데 이 다섯 번째 그 미세전류 리프팅 모드는 그 누스킨 아시죠? 그 홈쇼핑에서 이렇게 미세전류 리프팅 기기 있잖아요. 그거랑 똑같은 원리더라고요. 이거 사면 그 미세전류 리프팅기 안 사셔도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좀 놀랬어요. 네. 요번에 사용하는 거는 이제 미백 기능이 있는 유황 에센스거든요. 요거를 이제 피부에 좀 발라볼게요. 아직 저도 다섯 가지 모드를 다 사용해보지는 못했어요. 주로 그 미백 모드랑 안티에이징 모드, 그다음에 수분 모드 요렇게 사용해봤거든요. 확실히 손으로 발랐을 때보다는 느낌이 훨씬 더 좋고 예, 흡수도 잘 되는 것 같은 느낌은 저도 들었어요. 자, 요렇게 바르면요. 바르고 요거를 이제 켜요.
Whitening, absorption enhancement.
키면 바로 화이트닝 모드가 되거든요. 제가 바른 화장품에 미백 기능이 있으니까 요 이제 화이트닝 모드를 어, 할 건데 요게 여기 밑에 보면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는데 플러스가 이제 어, 세기 모드예요. 저는 이제
Level two, level three.
저는 가장 어, 높은 세 단계 모드로 해서 이제 되면요, 이렇게 소리가 있어요. 징징징징 하거든요. 이렇게 전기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렇게 이마에 대면은 뼈에 좀 닿는 느낌이라서 그런지 다다다다다닥 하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. 근데 아프거나 그러진 않거든요. 처음에는 이제 살 이렇게 부드럽게 마사지, 림프 마사지 해주듯이 이렇게 부드럽게 한 번씩 쓸어주다가 자꾸 마찰해주면은 좀 자극이 있을 것 같아서 이제 한번 이렇게 해주고 난 다음에는 이렇게 대고 있어요, 그냥. 이게 딱 십 분 모드로 돼 있거든요. 근데 저는 이제 십 분 다 한 가지 모드로 하기보다는 제가 지금 바른 이 화장품에는 미백 기능도 있고 또 항산화 기능도 있거든요. 그래서 미백 모드로 한 반 오 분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안티에이징 모드로 다시 바꿔서 오 분 정도 하고 이렇게 대고만 있어도 저는 괜찮더라고요. 이렇게 막 뭔가 미세한 뭐라 그럴까 이렇게 전기가 막 사르르 막 이렇게 피부에 있는 느낌. 피부 근육이 약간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미세하게 움직여요. 근데 여기 보니까는 아 이게 vibe, vibrating이라고 해서 피부 근육을 이완시키고 혈류를 촉진시키는 그런 기능도 있대요. 그래서 그런지 이게 이렇게 대고 있으면 피부가 막 이렇게 미세하게 밑에서부터 막 움직여지는 그런 느낌이 또 들어요. 진짜 이렇게 한 십 분 정도 요걸로 이렇게 흡수시키고 나면 피부가 윤기가 자르르르 흐르면서 너무 가볍고 힘들지 않고 네, 너무 좋아요. 좋은 것 같아요, 저는.
Five minutes past.
네, 오 분이 지났다고 이렇게 음성이 나와요. 그러면 저는 이거를 한 번 더 누르면
Anti-aging, absorption enhancement.
안티에이징 모드가 나오거든요. 다시 한 번 더 해줍니다. 들어가라, 성분아 들어가라 <laughs> 막 이러면서 점점 시간 지나면 이렇게 미끄덩한 기, 어, 거에서 약간 쫀쫀한 느낌으로 좀 변하거든요. 어, 조금만 하고 그만둬도 되지만 이렇게 저녁에 좀 여유가 있을 때는 한 십 분 정도 이 기계가 딱 십 분이 세팅이 돼 있으니까 십 분 정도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좀 해주면은 확실히 피부가 쫀쫀해지고 흡수가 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
And absorption enhancement mode.
네. 저는 이제 미백 모드 오 분 하고 이 안티에이징 모드 오 분 하는데 오늘은 그 십 분 모드 보여드리고 싶어서 십 분을 했어요. 그러니까 총 십오 분을 한 거죠. 그럼 이제 저절로 이렇게 꺼져요. 그럼 만져보면은 다 흡수가 된 것 같은, 겉도는 거 없이 쫀쫀한 느낌이 듭니다. 이렇게 관리가 끝났습니다. 오늘은 천연팩도 했고 또 이 미백 기능성 있는 화장품으로 이렇게 이중 관리를 해줬는데요. 전 지금, 어, 팩을 하고 나서 이 유황 에센스 한 개만 바른 거거든요. 그래도 피부가 이 흡수기를 이용해서 하니까, 어, 그냥 유수분 밸런스가 딱 맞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다른 거를 더 바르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. 어, 갈바닉 기기나 또 메르비, 이온기기를 좀 고민하시는 분들은 제가 산 요거 닥터 EP 요거 일렉트로포레이션 기기도 한번 참고해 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저는 당분간은 계속 손이 자주 가는 아이거든요. 화장품이 십 퍼센트가 흡수된다고 하니까 한번 계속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만일에 써보고 별로였으면은 얘기를 안 하려고 했는데 괜찮은 것 같아서 예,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좋은 마음으로 네, 시청해주신 구독자님 참 감사드립니다. 다음 시간에 다음 영상에서 예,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